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좋은 K드라마의 비결이란 제목의 미국 언론 디 애틀란틱에 올라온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보스턴에 기반을 둔 디 애틀란틱의 기자가 K드라마에 어떻게 빠지게 되었는지를 너무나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어서 참 재미있게 읽은 기사입니다. 대부분 외국인들이 K드라마에 빠지게 되는 경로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 가볍고 재미있어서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미소를 짓게 될 것입니다. 일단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사람들은 한국 드라마를 흥겨운 멜로 드라마로 치부합니다. 그것은 실수입니다. 인기 있는 한국 티비 시리즈를 유쾌한 멜로 드라마로 치부하지 마세요. 이 드라마는 스토리텔링이 무엇인지에 대해 개념을 넓힐 것입니다. 당신의 주말을 위해서 이 기사를 추천합니다. 초심자에게 사랑의 불시착의 줄거리를 설명하는 것은 흥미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서울에서 패러글라이딩을 타던 중 남한의 상속녀이자 사업가인 그녀는 문자 그대로 놀랍도록 잘생긴 북한군 장교에게 불시착합니다. 그녀의 불시착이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그녀를 숨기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돕기로 결정합니다. 이 드라마는 총 이십 시간이 넘는 열여섯 개의 에피소드로 너무나 중독적이어서 이 드라마를 보면 몇 주 동안 다른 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NETFLIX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처음으로 저에게 이 드라마를 노출했지만 저는 문화적인 이질감을 느꼈기 때문에 왕좌의 게임 여덟 개 시즌을 모두 끝내야 한다는 스스로 부과한 과제에 몰두했습니다. 어머니가 저에게 기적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팬데믹의 첫 해 동안 나는 윤세리와 이대희가 사랑에 빠지고 각자의 가족 트라우마를 숨기고 파헤치고 남북한 안팎에서 친구와 사랑을 찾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어머니는 오래전부터 이 K드라마 세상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그녀는 선생님을 하면서 대장금을 보고 겨울연가 시리즈를 음미했습니다. 이천이 년 첫사랑을 겪고 있던 사춘기 예민한 십 대 시절 나는 겨울연가의 배용준에 대한 어머니의 취향을 부끄럽게 여겼지만 어머니는 한류 열풍의 시작에 동참한 수백만 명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K드라마의 스트리밍 시장에서 K드라마에 목을 메고 있는 NETFLIX는 약 오억 달러를 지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오 년과 이천이십 년 사이에 약 팔십 편의 새로운 한국쇼와 영화 제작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내 동료이자 비티에스의 모든 것에 대한 저명한 칼럼을 쓴 레니카 크루즈의 표현을 빌리자면 당신은 K드라마 팬이 아니지만 무조건 곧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도 그렇게 됐습니다. 수많은 K드라마는 그저 좋은 스토리텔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내 생각의 범위를 뛰어넘었습니다. K드라마의 이웃격인 텔레노벨라와 인도 드라마처럼 K드라마는 몇몇 막장 줄거리를 고려할 때 멜로드라마로 치부되기도 합니다.
물론 K드라마에도 저품질 불량품이 있으며 일부는 우스꽝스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K드라마는 비슷한 줄거리, 즉 기억상실증, 부자, 소녀, 가난한 소년 또는 그 반대, 비극적인 질병, 전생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K드라마 속 드라마는 초보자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K드라마는 친밀한 드라마, 판타지, 역사, 공포 등 모든 장르가 있습니다. 여러 장르가 종종 하나의 드라마로 소용돌이 칩니다. 사랑의 불시착은 로맨틱 드라마이지만 K드라마에 자주 등장하는 일부 미스터리이자 일부 코미디이기도 합니다. 명목상 루이자 메이 올콧의 명작을 원작으로 한 작은 아씨들은 가족, 계급, 도둑에 관해서 시각적으로 입이 떡 벌어지는 스릴러로 남한에서 가장 부유한 가족이 연루된 주요 음모의 중심에 세 명의 가난한 자매가 얽히게 됩니다. 나에게 K드라마의 핵심 키워드는 만족스러운 도덕적 가르침입니다. 줄거리 반전과 다양한 감정이 있습니다. 이 K드라마는 감정이 사랑스럽든 추하든 근심, 사수함, 첫사랑, 여러 우정의 춤을 추는 불안감과 같은 감정의 명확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K드라마 속 감정들을 스스로 애써 외면하고 억압하는 것은 가치가 없으며 그것을 표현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어쨌든 저는 모든 시즌을 놓치지 않으려고 왕좌의 게임을 봤고 같은 시기에 출시된 지 몇 년이 지난 지난 가을에 사랑의 불시착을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K드라마의 빛을 본 숨가쁜 다른 시청자들의 성장하는 우주에 합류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집에서 이 K드라마를 지켜보고 있을 때 내 파트너는 이메일을 확인하다가 어깨 너머로 화면을 보고 그럼 죽은 형의 시계는 어떻게 그녀의 소유가 되었어? 그리고 양심을 찾은 불쌍한 스파이는 가족과 함께하게 되었어와 같은 질문을 하곤 했습니다. 여러분도 어깨 너머로 보기 시작하면 이 K드라마의 빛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반드시 좋아할 K드라마를 찾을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시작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와 포브스에서 각각 반드시 봐야 할 국제적 시리즈 추천작과 이천십구 년 최고 한국 드라마에 선정돼 국제적인 화제성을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사랑의 불시착을 시청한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장벽을 뛰어넘는 사랑, 사랑의 불시착은 사랑에 대한 서약입니다. 이 드라마는 모든 힘과 부드러움으로 사랑을 묘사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데 필요한 용기와 그 길을 계속 가는 용기, 모든 험난한 난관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이 갖고 있는 힘의 양과 그것이 모든 것을 정복하는 것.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드라마. 나는 이 드라마에 중독된 많은 인도 친구들을 얻었다. 흠잡을 데가 없다. 이 케미. 현실에 현빈 캐릭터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의 미소와 그의 긍정적인 태도는 당신을 압도할 것입니다. 그의 연기는 항상 찬사를 받았지만 이 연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었다. 십 년 후에도 이 드라마는 여전히 내가 가장 좋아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얼마나 좋은지. 아직 이 드라마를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완전 백 퍼센트 몰아보기입니다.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압니다. 이 드라마의 장점이 무엇인지, 왜 봐야 하는지. 우선 이 드라마는 첫 회부터 절대 승리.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드라마에서 보여주지 못하는 모습. 등장인물들이 너무 잘 묘사되어 있고 줄거리도 최상급입니다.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지루하지 않는 판타스틱 드라마, 평범한 진부한 로맨스 코미디가 아닙니다. 대본은 매우 재치 있고 흥미롭고 잘 진행되는 줄거리, 훌륭한 감독, 촬영법이 놀랍습니다. 절대 포인트의 연기와 케미스트리, 유머와 로맨스의 완벽한 균형. 장점, 남편과 저는 이 다방면에 걸쳐 마음을 불타오르게 하고 진심 어린 한국 드라마 시리즈를 이제 막 즐겼습니다. 이 드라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K드라마를 간헐적으로 봐왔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이렇게 많이 웃고 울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모험적인 여행인가. 송승헌과 함께한 여름향기 때문에 손예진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나는 이민호와의 개인의 취향에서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훌륭한 배우였고 많은 영화에서 그녀를 보았습니다. 이제 현빈과 함께, 그리고 현빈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았습니다. 매우 전형적이고 고전적인 남성 페르소나인 그의 차가운 반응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 드라마, 두 사람의 케미가 녹아내릴 정도로 훈훈함을 자아냅니다. 레전드 드라마다. 레전드라고 하면 백 퍼센트 레전드다. 수많은 극찬을 보고 시작했다. 이천이십 년 후반에 시작했을 때 이미 대박을 쳤던 드라마. 그래서 기대가 컸습니다. 그러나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 자체로 특별하고 이 드라마가 정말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나는 매주 이 드라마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나를 사로잡았고 에피소드를 너무 많이 봤어요. 윤세리와 리정혁의 케미가 너무 좋습니다. 최근에 K드라마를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정신없고 정신없는 혼돈 속에서 나는 앞으로 나올 많은 로맨틱 코미디 텔레비전 드라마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아름답게 쓰여진 이야기, 멋진 촬영 기법, 영혼을 감동시키는 음악, 훌륭한 연기 기술을 환영합니다. 일본, 중국, 대만, 말레이시아, 필리핀, 그리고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입니다.
삼십 년 후에도 이 드라마는 여전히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일 것입니다. 가능하면 손자와 함께 이 드라마를 보고 열광하고 싶습니다. 너무 잘 쓰여지고 연출되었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극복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입니다. 정말 내 평생 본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이것은 내가 내 인생에서 본 것 중 최고, 가장 서사적이며 매우 멋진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의 오스카상과 평생의 슈퍼 인크레더블 드라마상을 이 순간에 주고 싶습니다. 한국의 사랑의 불시착 시리즈는 한 번도 회복하기 힘든 짜릿한 로맨틱 드라마 코미디의 올인원입니다. 이전에 어떤 영화나 시리즈에서도 볼 수 없었던 정서적 강렬함과 드라마의 발작적인 수준을 일관되게 달성합니다. 연기는 모든 면에서 완벽하고 두 쌍의 주연은 놀랍도록 케미가 좋고 훌륭하게 연기함으로 우리는 그들에게 열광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제가 오늘 이 드라마를 소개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수많은 K드라마가 있지만 사랑의 불시착만큼 국내에서 과소평가된 드라마는 보기 드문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는 엄청난 극찬과 여전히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고 있지만 국내 유수의 명작 드라마들 때문에 묻히는 느낌이라 이 드라마를 재조명해 봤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